이거 바나나예요? 시원해요. <laughs> 아, 시원하다. 그런 맛이 나와요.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이란에서 온 가잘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한국이 너무 덥잖아요. 습도도 많고 비도 많이 오고 약간 사람들이 너무 답답하게 덥거나 그럴 때는 아이스크림이 최고죠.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요. <laughs> 수박이나 멜론, 오렌지.
오늘 먹어볼 음식이 수박 화채인데 <laughs>
사실은 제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수박을 좋아하는데 수박 자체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떤 음식인지는 알고 계세요?
사진 그런 건 알긴 한데 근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수박 화채 입장!
와, 신기하다. <laughs> 와, 세상에서 이런 거 처음 봐요. <laughs> 이란도 이런 거 있긴 한데 이거 다 수박 안에 들어가는데 뭐 이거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먹지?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지금 보시면 수박 화채가 나왔거든요. 이거 어떻게 먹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처음에 먹는데 우선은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약간 그대로도 먹을 수 있는 편. 근데 이거를 이 음료수 믹스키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넣어서 먹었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이거를 얼마 정도 넣어야 돼요?
넘치지 않는 만큼.
제가 해보겠습니다. 신기하다. 이거 터진 거 아니죠?
아니.
<laughs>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제가 너무 손목이 약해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 먹방 처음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 긴장도 많이 하고.
무슨 맛일 것 같아요?
칵테일 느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칵테일 비슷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나나를 진행할게요. 이거 바나나예요. 시원해요. <laughs> 무슨 맛이냐면 과일을 약간 콜라 넣고 시원한 느낌, 약간 너무 날씨 더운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그 맛이 나오잖아요. 아, 시원하다. 그런 맛이 나와요. 너무 맛있어요. 약간 제가 또 음식이 마시거나 뭐 디저트 같은 거 너무 마시면 말이 안 나와요. 계속 먹는 편이에요. 맛이 약간 파인애플이랑 섞어서 그런 맛이 나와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세상에서 제일 시원한 표현이에요, 지금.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냥 다양한 과일 넣을 수 있어요? 아니면 바나나 아니면 수박 이거만 있어야 돼요?
다른, 예, 다른 과일을 넣을 수도 있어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오렌지도 넣어도 되고, 뭐 블루베리 넣어도 되고.
이거 짱이요. 이거 제가 3년 동안 한국에 사는데 이거 처음 먹거든요. 근데 약간 나는 너무 신기해요. 이런 것도 있구나. 나 빙수 너무 좋아하는데 빙수 같은다고 생각해가지고 왔는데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빙수가 아이스크림 안에 들어가잖아요. 약간 모델들이랑 뭐 연기하는 사람들이 약간 다이어트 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그런 거랑 많이 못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과일이잖아. 너무 맛있어요. 짱인 것 같아요. 부자 될 수도 있어요.
부자시다고요? <laughs> 페르시아 말로 맛있다라는 표현이 뭐예요?
خیلی خوشمزه.
좀 복잡하네.
그쵸? <laughs> 저도 막상 지금 물어보셨으니까 이런 말로 뭐지? 아, 그거구나. <laughs> 약간 이런 사람들이 음식이 맛있으면 말을 안 해요. 그냥 먹어요. 말 없이 먹어요. 저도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친구들이랑 같이 있을 때 막상 그냥 먹는데
엄마 없나? 아빠도 없어?
계속 물어보면 아니 맛있어서 말 안 나와. 이란에서 말을 안 해요. 계속 먹어요. 이거 바나나가 너무 맛있어요. 수박도 마찬가지. 이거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집에 가서 만들어야겠다. 친구들 나 자랑해야겠어요. 나 이런 거 알구나. 제가 수박 먹겠습니다. 수박 먹을 때 먹방 ASMR 그런 거 있잖아요.
아, ASMR.
저기 들어가는 거 해볼게요.
어, 한번 해볼 수 있어요? 한번.
사실은 제가 ASMR 너무 해보고 싶다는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기회가 또 됐으니까 수박을 ASMR로 해보겠습니다. 잘 안 나올 수 있는데 응원해주세요. <laughs> 어때요?
잘 안 들어왔어요?
<laughs> 잘 나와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잘 나왔어요?
잘 들어왔어요.
이거 궁금하다 어떻게 나오는지. <laughs> 바나나랑 수박을 먹을 때 그냥 과일 맛 아니고 콜라 맛도 같이 나오니까 그래서 찡글찡글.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 사실 이란은 덥다고 생각하는 나라인데 우리 지역은 약간 한국이랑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너무 습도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는 덥기를 안 느껴요. 2017년에 너무 더워서 죽을 뻔했어요. 그때가 막상 옷 다 벗고 싶고 집에만 그냥 에어컨 옆에만 살고 싶었어요. 저는 약간 시원한 거나 뭐 매운 걸 먹을 때 약간 시원하다 그런 느낌 나와요.
아, 더운데 매운 걸 드신다고요?
네.
와.
너무 맛있잖아요. <laughs>
보통 어떤 음식 드시는데요?
뜨거운 음식은 뭐 아무거나 괜찮은데 나는 너무 더우면 불닭면 너무 먹고 싶어요. 그래서 막상 그때가 불닭면 아 시원하다. 그래서 친구들 너무 미친 것 같대. <laughs> 네, 그렇게 그런 말 많이 들어요. <laughs> 맞아요. 네, 알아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알긴 알아요. 친구들이 많이 하니까 하는데 저는 물 무서워가지고 수영을 아예 못해요.
아니,
어렸을 때부터 해본 적이 없어요. 저랑 달리 동생은 잘하는 편인데 저는 너무 물 무서워요. 그래서 막상 물 아 무섭겠다 그렇게 생각하긴 한데 한국 분들이 너무 춥다고 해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에어컨 옆에 앉으면 돼요. 에어컨 옆에서 그렇게 여기 앉으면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수박 같은 거나 뭐 약간 시원한 거 먹으면 너무 춥다는 거.
해수욕장 가서 그러면은 일광욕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란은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한데 약간 너무 더운 도시도 있고 약간 그때가 다른 도시 너무 더운데 다른 도시는 너무 약간 눈도 와요. 약간 사람들이 집에만 있어요. 약간 너무 더우면 집에만 있고 에어컨도 있고 그런 거는 좋아요. 약간 시원한 거만 먹고 뭐 막상 하는 거는 없어요. 사실은 남자랑 여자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란에서 수영장 가고 싶으면 남자들도 다르고 여자들도 다르고 약간 같이 가면 안 돼요. 난리가 나요.
진짜요?
안 돼요. 이거 완전 안 돼요. 저는 아까 보시던 처럼 한국 분들이 여름에 수박 화채를 먹어봤는데 안 먹어봤기 때문에 약간 긴장도 많이 했고 막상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여러분도 지금까지 안 드셨으면 지금도 날씨 너무 덥고 습도도 많고 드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좋아하셨다면 구독과 like 좋아주세요.